요즘 비즈니스 리더들 만나면 다들 이 얘기만 합니다. 바로 AI 전략이죠. 그래서 다들 우리 회사의 AI 전환을 이끌 단 한 명의 영웅을 찾고 있는데요. 근데 만약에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라면 어떨까요? 어쩌면 우리는 완전히 잘못된 질문에서부터 헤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지금부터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이죠. 우리 회사 AI 전략, 대체 누가 책임져야 합니까? 아마 전 세계 모든 기업 이사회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화두일 겁니다. 생성형 에이아이가 비즈니스의 모든 걸 바꾸고 있으니 뭐 당연한 고민일 겁니다.
여기에 대해서 아주 쉽고 또 뭐랄까 되게 그럴듯하게 들리는 답이 하나 있죠. 바로 최고 AI 책임자, 그러니까 씨에이아이오를 임명하는 겁니다. 마치 엄청난 슈퍼히어로 한 명만 데려오면 모든 AI 문제가 마법처럼 싹 해결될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죠.
근데 말이죠. 바로 이 영웅 찾기가 사실은 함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저희는 이걸 AI 영웅의 함정이라고 부르는데요. 아니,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해결책이 왜 실패로 가냐고요? 자, 한번 보시죠.
자, 한번 보세요. 이 씨아이오라는 한 사람한테 뭘 기대하는지 말이죠. 왼쪽을 보면 혁신도 해야 하고 운영도 관리해야 하고 규제도 지켜야 하고 심지어 성과도 빨리 내야 합니다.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? 현실은 오른쪽입니다. 이 모든 걸 한 사람 어깨에 지우는 순간 그 사람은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. 결과는 뭐 보나마나 뻔합니다. 과부하가 오고 일은 멈추고 결국 실패로 이어지는 거죠.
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. 한 글로벌 서비스 회사 얘긴데요. 아주 똑똑한 AI 책임자가 정말 기가 막힌 프로토타입을 개발했습니다. 근데 그걸로 끝이었어요. 아니, 왜 그랬을까요? 개발 과정이 소수의 전문가 그룹 안에서만 완전히 고립되어서 진행됐거든요. 정작 그 기술을 매일 써야 할 사업부서 사람들은 아예 처음부터 논의에서 빠져 있었던 거죠. 당연히 직원 교육 같은 건 생각도 못 했고요. 결국 어떻게 됐겠어요? 공들여 만든 그 멋진 도구 아무도 안 쓰고 그냥 창고에 처박히게 된 거죠.
자, 그럼 이 외로운 영웅 모델이 답이 아니라면 도대체 어쩌라는 걸까요? 해답은 한 명의 영웅이 아니라 리더십 생태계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.
리더십 생태계요? 이름 그대로 여러 리더랑 팀이 AI 전환 책임을 사이좋게 나눠 갖는 그런 모델이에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. 바로 생각의 전환입니다. 에이아이가 특정 한 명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이라는 거. 이 마인드셋이 없으면 말짱 꽝이에요.
이 생태계는 두 개의 엔진이 맞물려서 돌아가는데요. 우선 씨이오를 필두로 한 최고 경영진, 그러니까 AI 리더십 팀이 큰 그림을 그리고 방향을 딱 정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엔 이 비전을 실제로 구현해낼 실행부대, 바로 AI 전문 조직 씨오이가 필요합니다. 한 대여섯 명으로 구성된 이 작은 팀이 혁신의 엔진 역할을 하는 거예요.
근데 이게 그냥 조직도 하나 새로 그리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. 진짜 핵심은 마인드셋의 변화입니다. 에이아이는 특정 부서의 소유물이 아니라 리더십 팀 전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우리 모두의 핵심 역량이라는 것. 이 생각이 딱 잡혀야 뭐든 시작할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 다 같이 책임지라는 분위기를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? 맞습니다. 그 중심에는 바로 씨이오가 있어야 합니다.
이건 정말 확실히 해야 돼요. AI 전략은 이제 기술팀만의 숙제가 아닙니다. 그냥 우리 회사 비즈니스 전략 그 자체예요. 그러니 씨이오가 이걸 다른 누구한테 알아서 해 하고 맡길 수가 없는 거죠. 절대로요.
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가 있어요. 아이티에이 그룹의 CEO 브렌트 밴더월이라는 분 얘긴데요.
이 씨이오가 뭘 했는지 한번 보세요. 그냥 회의실에서 지시만 내린 게 아니에요. 직접 현장에 가서 직원들이랑 몇 시간씩 머리 맞대고 실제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나하나 다 뜯어봤습니다. 심지어 회사 전체 해커톤에도 참석해서 아이디어 하나하나 다 듣고 직접 피드백까지 줬다고 해요. 진짜 발로 뛴 거죠.
씨이오가 이렇게까지 하니까 직원들한테 어떤 메시지가 전달됐을까요? 네, 바로 이거 우리 모두의 일이다. 다 같이 하는 거다라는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신호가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진짜 ownership을 만드는 방법이죠.
자, 씨이오가 이렇게 든든하게 중심을 잡아주면 이제 그 생태계를 꽉 채워줄 선수들이 필요하겠죠. 성공적인 AI 생태계에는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유형의 리더가 있습니다.
첫 번째 선수는 빌더, 즉 구축자입니다. 이 사람들은 기술의 최전선에서 와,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? 하면서 끊임없이 새로운 걸 시도하는 혁신가들이죠. 두 번째는 파트너, 현실주의자입니다. 현장에서 뭐가 문제고 뭐가 불편한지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, 그래서 우리가 진짜 풀어야 할 문제가 뭔데? 하고 콕 집어내는 역할을 하죠. 마지막으로 strategist, 즉 전략가가 있습니다. 이분들은 큰 그림을 보는 비전가예요. 이 프로젝트가 우리 회사 전체 전략이랑 방향이 맞나? 이걸 계속해서 확인하는 거죠.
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이 세 유형의 리더들이 전부 다 기술 전문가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근데 딱 하나, 이 세 사람은 정말 한 몸처럼 움직여야 합니다. 협업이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걸로 현실적인 문제를 풀고 그게 다시 회사의 큰 전략이랑 딱 맞아떨어지고 이 사이클이 팽팽 돌아가야 진짜 성과가 나오는 겁니다.
결론은 뭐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. 함께 이끌 게 아니라면 차라리 시작도 하지 마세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진짜 잊지 마세요. 아무리 좋은 리더십 생태계를 만들어도 이 세 가지 함정에 빠지면 그냥 다 무너집니다. 첫째, 직원 교육이나 변화 관리를 등한시하는 거. 둘째, 소수만 아이디어를 내고 나머지는 입 닫게 만드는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리나 규제 같은 리스크를 에이, 설마 하고 가볍게 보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는 그냥 실패행 급행열차 타는 겁니다.
결국 AI 전략의 성공이라는 건 대단한 영웅 한 명 스카우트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진짜 게임은 우리 팀 전체가 자, 한번 해보자 하고 다 같이 팔 걷어붙일 때, 바로 그때 시작되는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이 긴 이야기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셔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. 에이아이는 팀 스포츠다. 혼자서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